안녕하세요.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. 오늘 판매할 화분들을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미르공방에서 나온 이제 빨간 꽃 코사지 화분입니다. 10cm가 넘어가는 이제 중형 사이즈예요. 이렇게 좀 사이즈가 좀 큼직한 사이즈고요. 자, 이렇게 그 작가 선생님의 어떤 그 손빚은 분의 어떤 멋이 이렇게 있는 이런 코사지 화분입니다. 자, 구매를 원하시면 문자로 상품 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이제 방송된 날짜는 말씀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이제 번호를 제가 쭉 이어나가고 있거든요. 같은 번호는 하나도 없고요. 그리고 이제 품절된 상품에 대해서는 그 댓글 상단에 제가 기재를 해놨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세요. 자, 가격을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오늘은 이제 205번부터 시작을 하는데요. 205번, 206번, 7번, 8번, 209번까지는요. 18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시는 요 이제 세 개 상품, 여기 이제 210번, 211번, 212번은 사이즈가 조금 큰 관계로 요거는 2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보이시는 요 세 개 상품에 대해서는 23,000원입니다. 215번, 213번이요. 213, 214, 215 요 세 개 상품에 대해서는 23,000원입니다. 자, 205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. 12.5고요. 여기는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요렇게 여기 이제 철사라고 하는 철성분이 있는 요런 유약을 사용해서 요런 색감을 요렇게 나타내고 있고요. 코사지부는 이렇게 화사한 빨간색입니다. 예, 가격은 18,000원입니다. 자, 206번입니다. 네, 비슷하죠? 12.5. 여기는 조금 더 넓어요. 이렇게 입구 쪽이 좀 이렇게 퍼진 요런 화분입니다. 네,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제 206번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. 자, 207번입니다. 207번 화분이고요. 요 정도 사이즈가 되고 12cm, 네, 13cm 이런 화분이고요. 이렇게 꽃이 굉장히 볼드한 느낌으로 이렇게 있어요.
자, 뒷모습. 네, 이렇게요. 요 화분을 원하시면 207번입니다. 자, 208번입니다. 208번. 208번이에요. 12cm, 14cm. 네, 18,000원. 208번이었습니다. 209번입니다. 여기까지가 18,000원 상품이에요. 네, 요렇게 약간 유광이에요. 약간 살짝, 살짝 광택이 있습니다. 13. 여기도 한 13cm 정도 되고 있어요. 요렇게 꽃잎이 요렇게 말아진 요런 형태입니다. 예, 요 화분을 원하시면 209번이라고 말씀해 주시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2만원 상품입니다. 210번입니다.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. 14, 예, 14cm입니다. 여기도 14 정도 되고 있어요. 이런 화분이고요. 네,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요 화분을 원하시면 210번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. 자, 211번입니다. 211번. 예, 요 정도 13, 15 정도 되네요. 입구 쪽이 이렇게 펼쳐진 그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옆모습입니다. 예, 큰 이 빨간색 꽃이 아주 돋보여요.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꽃이 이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어요. 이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. 정면이 아니고요. 살짝 틀어져 있어요. 예, 요 화분을 원하시면 211번입니다. 자, 212번입니다. 12.5, 16cm 정도 됩니다. 예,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. 광택은 없습니다. 이렇게 매트한 느낌이에요.
예, 요 화분을 원하시면 212번이고요. 가격은 20,000원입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20,000원이고요. 213번부터는 23,000원입니다. 예, 화사해요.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. 여기가 13. 예, 요런 화분이고요. 이 화분은 213번입니다. 23,000원이에요. 요런 모습이고요. 이렇게. 네, 여기 213번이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214번. 요거는 좀 깊은 형이에요. 요런 모습이고요. 17cm 정도 되고 있어요. 예, 요 화분은 214번입니다. 민트색하고 황토하고 이렇게 섞여 있고요. 이렇게 막 두드리고 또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빚은 주물분이에요. 이렇게 꽃은 두 송이가 이렇게 있고요. 214번입니다. 요 화분을 원하시면 214번이라고 말씀해 주세요. 가격은 23,000원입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입니다. 215번이에요. 예, 쭈구리 분이고요. 이렇게 한번 찌글트린 그런 화분이에요. 13. 여기는 한 12 정도 되고 있어요. 예, 12cm. 이런 화분입니다. 자, 오늘 판매할 화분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막 비가 오고, 지금 비가 오고 막 바람이 불고 막 그래요, 지금. 자, 그리고 요 화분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이렇게 그 비닐 연질분이거든요. 예, 요 화분은 제가 좀 많이 있어요. 예, 요 화분을 필요하시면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30개, 50개 뭐 이렇게 그냥 말씀해 주세요. 그러면 같이 포장해서 필요하신 분께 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